네, 안녕하세요. 밀키공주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 아이클레이와 아이클레이로 어, 다른 준비물도 있지만 일단 제일 중요한 아이클레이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일단 준비물은 일단 출처는 저예요. 왜냐하면 제가 개발해낸 거기 때문에 진짜 출처는 저고요. 일단 준비물부터 소개해 볼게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는 아무 색이나 상관없어요. 저는 이걸로 준비를 해봤고요. 아이클레이, 그리고 물, 그리고 소, 베이킹소다, 그리고 섞어줄 것, 그리고 섞을 통을 준비해주세요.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섞을 통에다가 물을 만들고 싶은 만큼의 양을 따라주세요. 한 이 정도, 저희가 만들고 싶은 만큼의 양. 그리고 물과 아이클레이의 그 조합이 잘 돼야 아이클레이가 될 수 있어요. 아니, 액체괴물이 될 수 있어요. 아이클레이는 물이랑 일분의 일? 아니에요. 아이클레이를 좀 더 작게 해주세요. 이게 되게 무슨 접착력 같은 그런 게 많이 때문에 너무 많나? 어쨌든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아, 그리고 누를 것, 이렇게 빻을 것이 있으면 좀 그걸로 빻아주세요. 이게 좀 이렇게, 잠시만요. 네, 막 이렇게 빻아주었고요. 잘 좀 더 빻아주세요. 계속. 이렇게 완전 샐러드 같이 생겼어. 실물은 그렇지 않아요. 실물도 약간 그런데 실물이 더 연한합니다.
그러신 다음에 이제 이게 더 아직 이런 게 생긴다면 더 빻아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제가 기발해낸 거예요. 원래 아이 그 액체 괴물은 막 아이클레이나 물풀, 아니 아이클레이나 물풀하고 아이폼 그런 게 꼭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새롭게 물풀 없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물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이럴 땐 아이클레이를 네, 이렇게 좀 완벽하게 더 빻아주었고요. 이럴 때 소다를 넣어주세요. 이게 원래 물과 아이클레이 양이 적당하면 잘 맞으면 바로 액체 괴물이 되거든요. 근데 혹시 몰라서 제가 준비를 해놓은 거라서 그리고 다 섞어줄게요. 이러면 안 된, 안 된다면 아이클레이를 좀 더 넣어주셔야 돼요. 아이클레이를 좀 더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올게요. 네, 아이클레이를 좀 넣었고요. 그랬더니 벌써 되고 있어요. 이렇게. 벌써 이렇게 떼어졌어요. 그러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 이런 게 지금 액체 괴물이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접착력 없게 하시려면 소다를 넣어주시면 돼요. 오, 됐죠, 벌써. 어, 손에 안 묻고요.
소다 안 넣고도 돼요. 물에, 물과 그 아이클레이를 잘 조절을 하신다면 바로 된답니다. 됐죠? 저번에도 제가 민트초코로 활동을 했을 때도 이거 올렸었거든요. 이렇게 물도 안 묻고 신기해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는 좀 녹색 나오는데 실물은 초록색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오, 흐르기도 하고요. 몰드도 떠질 것 같은데. 몰드 한번 떠볼게요. 그릇으로 말고. 잠시만요. 잘 흘러내리기도 하고요. 빨리 퍼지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도 터지기도 하네요. 뭐 이렇게도. 네. 지금까지 액체괴물 만들기였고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